자, 오늘은 이월 월간 동향 해드릴게요. 이번 달은 월간 견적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해당 내용들은 제가 주워들은 내용이 대부분이므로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품목 하나씩 다 찍어 드릴게요. 예. 현재 그래픽카드는 여전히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재생산된 이천 번대가 스케줄이 지금 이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 잡혀 있어요. 그리고 삼천육십이 지금 아마 이월 말 정도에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소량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많이 못 봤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요번에 들어오는 삼천육십도 뭐 그냥 물량 되는 대로 받아야 되지 않겠냐고 얘기하더라고. 삼천칠십 같은 경우는요, 이제 좀 많이 올라간 가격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추세입니다. 그나마 공급량이 원활하고요. 하지만 이제 가격이 고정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얘도 별로 없어. 그러니까 소매점들이 많이 들고 있는 제품은 아니야, 지금 보니까. 그리고 삼천팔십, 얘는 가뭄이에요. 예. 그냥 가격 괜찮으면 종류 안 가리고 사셔야 돼요. 사실 한국인들이 게임을 좋아하는데 그래픽카드가 없으면 진짜 뭘 할 수가 없죠. 삼천팔십이 우리가 제일 원하는 품목인데 죄송하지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받는 업체들만 거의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쪽 업체들한테 줄을 서는 게 제일 빨라요. 물론 그마저도 뭐 물건이 많진 않을 거야. 진짜 뭐 그래픽카드 들어오는 게 뭐 짤짤이로 계속 들어와요. 좀 상대적으로 좀 납득하기가 쉽지 않죠. 회사 안 가리고 그냥 아무거나 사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경우는 회사를 가리면 안 돼요. 큰일 나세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구매하세요. 삼천팔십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쪽에도 한 이번 달에 많으면 다섯 개 정도 지금 들어올 걸로 보고 있어요. 많으면 다섯 개, 많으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섯 개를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실제로 대부분 업체들이 한 개를 받거나 못 받을 거란 얘기예요. 예. 저도 하나씩 받는 걸 모아서 다섯 개를 만들겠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최고로 많이 잡았을 때가 다섯 개 정도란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재고가 별로 없다. 예. 그래서 삼천팔십이 전보다 훨씬 더 지금 재고 상황이 안 좋습니다. 모든 제품들이 다 올랐고 없고, 그러니까 삼천팔십 같은 경우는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다. 제가 봤을 때 이런 시기에 삼천팔십을 산다는 거는 운이 좋은 거죠, 이거는 진짜. 삼천구십은 현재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품 자체가 너무 비싸서 상승 곡선이 더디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이제 여기서도 상급 제품은 제품이 원활하진 않아. 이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이, 인텔 십일 세대가 이번 달에 출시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천육백 엑스, 그리고 오천구백 엑스, 오천구백오십 엑스는 현재 시장 재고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아, 웃돈 주고 구매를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현재 오천팔백 엑스는 재고가 넉넉합니다. 예. 뭐 이 정도를 들 수 있겠네요. 오천육백 엑스가 아마 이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스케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설 이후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달에 공급량이 많지 않을 걸로 생각이 된다. 메인보드, 어, 일부 품목이 재고가 없지만 전체적으로 대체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트 오구공하고 비 오육공 보드가 아마 이달에 어느 정도 준비되지 싶어요. 에이엠디 보드는 공급이 대체로 원활합니다. 없지는 않아. 없는 품목이 일부 있긴 하지만 대체품이 있습니다. 쿨러, 쿨러 쪽은 뭐 재고 넉넉합니다. 쿨러는 빨릴 일이 없어요. 그리고 메모리, 메모리는 뭐 큰 변화는 없어요. 예. 그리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 제품이 새로 나왔고, 그리고 구팔공 프로 오이엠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제품이 이제 등재가 됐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변수인데 가격이 괜찮아요, 둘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하드 쪽은 뭐 별도의 이슈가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건비 상승하고 물류비 상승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가격 상승이 있었어요. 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부 변화가 있긴 했는데 현재는 재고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도 뭐 딱히 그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좀 솔직히 요즘 들어서 스트레스 좀 받는 중이에요. 그래, 공급이 원활하지가 않아서, 아, 진짜 그 공급 자체가 지금 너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그래픽카드 얘기하고 씨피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문제는 씨피유, 예, 씨피유는 오천육백 엑스가 문제인 거고, 그리고 그 외에는 그래픽카드 전품목이죠. 이게 지금 현재 이번 달입니다. 아, 가지고 이번 달은 월간 견적을 쉬겠습니다. 예, 쉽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